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저희가 여기서 수 놓고 뭐 뜨개 뜨고 이런 걸 워낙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그걸 여기다 이렇게 시간 있을 때마다 매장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해놓는 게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저희 매장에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혼식 하시는 분이 따님을 결혼식을 하는데 하객들이 오는데 이걸 선물한다고 저한테 좀 부탁을 해가지고 제가 좀 이렇게 했어요. 이거는 막 내가 돈을 많이 벌려고 한 게 아니라 정말 저의 취미 생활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이 원단은 삶아도 되는 그런 하얀 데다가 이렇게 수를 이렇게 놨어요. 요런 부분에다가 이렇게 딱 한 번만 심플하게 이렇게 수를 놔가지고, 근데 요렇게 놨는 수를 놓은 게 여러 가지의 이제 디자인이 있는데 그건 이제 그분이 부탁한 게 있어서 제가 이렇게 수를 놓고, 요거는 실이 프랑스 실이라 삶아도 변색이 돼 그러진 않아요. 그 정도로 이제 그 결혼식에 얼마나 중요한 날이에요. 우리 소중히 기른 딸을 결혼하는데 그 하객들한테 이걸 선물을 해주는 거니까. 그래서 요렇게 만든 건데 요거 한 제가 20장을 제가 뺐어요. 내가 해도 너무 예쁜 거야. <laughs> 이게 팔기 싫어. 그래서 요거 정말 귀한 사람들한테 선물 주고 싶으면 요렇게 주문하세요. 요렇게 예쁘게 수 이런 식으로 놔가지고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. 근데 막 어떤 분은 이거를 300개 해달래. 근데 저 그렇게 못 만들고 그냥 매장에서 한 20, 30개 그냥 이렇게 요 정도 하는 거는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못해요. 그러니까 시간 잠깐 잠깐 내서 금방금방 요 정도는 할 수 있어. 막 오래 못하고. 그리고 이제 저희가 흰 마 종류가 많잖아요. 근데 여기를 입다도 요렇게 이거 언젠가 제가 입고 촬영한 게 있는데 요 브라우스에다 요 밑에다가 아벤다 이렇게 했어요. 수를 놔가지고 요 정도는 할 수 있어요. 막 큰 작품처럼 못 놔둬요. 여기 그리고 이제 두 건 수에다가 이런 식으로 수를 또 요 정도는 금방 해. 서서 뭐 금방 하면 막 2, 3분도 안 걸리게 하는데 이게 막 모아놓고 이렇게 하라면 못해. 근데 하나씩 시간이 있을 때도 모아놓고 그분한테 드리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모아놓은 게 이런 게 한 20개 정도 돼요. 그래서 이거 또 의외로 손님들이 이런 거 나만의 거 갖고 이렇게 있고 특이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요걸 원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좀 모아둔 게 있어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다 놔두면 <laughs> 가방도 시간 시간 있다 했는데 다 나갔어. 근데 요거 하나 지금 남았어요. 다 나갔어. 며칠 전에도 이거를 좀 찍어서 올리고 싶은데 요것도 이제 가방이에요. 가방에 이렇게 술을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요거는 안에도 다 안감을 요 마로 이렇게 다 된 거예요. 돼서 요거는 이제 같은 끈으로 이렇게 묶어 놓은 거거든요. 요것도 마고. 요 가방 요게 몇 개 됐는데 찍기도 전에 여기다 해놨더니만 손님들이 이제 가져가셨어요. 요렇게. 근데 요런 게 이제 몇 개 또 지금 만들고 있어요. 또 하고 있고. 그러니까 그것도 시간 있으면 내가 모아지면 올릴게요. 이렇게 딱 가방 이런 식으로. 요런 거는 하얀 마바지 입고 이렇게 들으시면 예쁠 것 같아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요 브라우스 요거 제가 굉장히 아끼는 브라우스인데 지금 출시됐거든요. 그래서 오늘 처음 입고 또 이렇게 촬영하는데 칼라 약간 그린이 있어서 굉장히 사랑스러워요. 여성여성한 거니까 뭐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사진 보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보내드릴게요. 예쁜 거 많이.